그래서 진공묘유라고 하는 거예요. 그 본질에서는 공이고 현상에서는 존재하는 거죠. 그럼 그 현상이 고정불변하게 있느냐? 그건 아니고 계속 변화하는 거고. 약간 복잡할 수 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것들이 그래요. 어, 모든 것들이 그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공에 대한 이야기 중에서 어, 지난 시간까지는 공에 대한 일반적인 얘기를 해드렸고, 오늘은 약간 더 심층적인 이야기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이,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 세상에 잘생긴 사람이 있고 못생긴 사람이 있어요. 공의 시작은 사실 그런 거예요. 어, 아니, 그게 에, 잘생긴 사람과 못생긴 사람의 차이는 뭘까? 잘생긴 사람과 못생긴 사람의 차이는 음, 조합의 문제거든요. 조합의 문제. 누가 더 있느냐가 아니고, 그래서 제가 전에도 그런 비슷한 얘기를 해드렸어요. 어, 눈, 귀, 코는 다 있고 사람이 오간은 다 있는 거고, 어, 그게 이제 상하 좌우로 어, 일 센티미터 차이에 의해서 잘생긴 사람이라고 하는 개념이 결정된다. 그래서 그런 걸 보고 관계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관계성. 이, 이해가 되죠? 어. 아니, 눈, 귀, 코야 뭐 다 있지 뭐, 뭐 없겠어. 어, 그런데 그 비율이 어떻게 맞추느냐, 그리고 어떻게 조합되느냐에 따라서 어, 저 사람은 참 굉장히 이쁜 것 같아. 그 다음에 저 사람은 그냥 별로야. 근데 그 차이들을 계산해 보면 기껏해야 일 센티미터. 예, 일 센티미터. 어, 그래서 일 센티미터가 양쪽으로 눈이 이렇게 벌어지면 굉장히 멀어 보이는 거고, 이쪽에 일 센티미터, 이쪽에 일 센티미터 이렇게 가봐요. 그러면 이 센티미터가 벌어져 봐요. 그러면 어, 약간 물고기 같이 되는 거죠. 어, 물고기하고 사람하고 왜 눈이 이렇게 한쪽으로 몰리고 어, 물고기는 벌어졌을까요? 물고기는 약한 놈이기 때문에 여러 방향을 동시에 봐야 되는 거고, 어, 그래서 강한 놈일수록 앞쪽으로 몰려요. 어, 강한 놈일수록 앞쪽으로 몰려. 그리고 집중을 해야 되고, 집중을 해서 뭔가를 잡아야 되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앞쪽으로 몰리는 거고, 방어 위주로 될수록 이게 많이 벌어집니다. 예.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물고기만 그런 게 아니고 일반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인간도 이렇게 보면 제법 센 동물입니다. 어, 뭔가 센, 센 뭔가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어, 눈이 이제 이렇게 몰려, 우리는 눈이 몰린 걸 보니까, 눈이 몰린 걸 보니까, 음, 눈이 벌어지면 약간 이제 좀 우리가 보기에는 미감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 미라고 하는 게 정해진 건 아니에요. 이게 미가 굉장히 재밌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은 그렇지만 태어날 때부터 어, 미에 대한 것들이 심어져서 나와요. 그러니까 딱 봐도 어, 저 사람은 어, 이쁜 사람, 아니면 미운 사람. 우리가 개를 봐도 개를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개를 딱 보면 어, 이거는 되게 이쁜 개, 아닌 개. 물론 그 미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개를 볼 때 미의 기준은 개가 개를 볼 때 미의 기준과는 다르겠지. 그건 인간이 볼 때 이쁜 거고 개가 볼 때는 개 같을 수도 있겠지. 아니, 그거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어, 그건 기준 자체가 다른 거니까. 예, 그래서 미라고 하는 게 시대마다 다 다르고 인간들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조선시대 때 미인도나 이런 걸 보면 동의하기 어렵다. 음. 그리고 어, 조선 말에는 구한말이나 이런 때는 사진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때 뭐 기생들이나 뭐 안 그러면 좀 이쁜 여자들을 찍어 놓은 것들도 있어요. 사진들이. 그럼 보면 지금 기준하고는 다르니까 야, 저 시대는 저게 먹혔구나. 뭐 이런 생각이 이제 하게 되죠. 어, 하게 되죠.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음, 나훈아가 먹히던 시절이 있고, 배용준이 먹히던 시절이 있고, 장동건이 먹히던 시절이 있고, 어, 이런 식으로다가 다 시대마다 다른 거고, 요즘 애들은 이제 개성 있는 얼굴이 먹히는 거고, 비가 처음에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저런 얼굴이 어떻게 먹어, 먹힐 수 있었, 있지라는 논란이 있었을 정도예요. 왜냐하면 그게 조각같이 깎아놓은 얼굴이라든지 뭐 쌍꺼풀이 있거나 우리가 전형적으로 생각하는 얼굴이 아니고 비는 약간 동양식 얼굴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런 얼굴도 되나? 라는 생각을 했었을 때도 있고, 그런 이제 뭐 다니엘 헤니가 나오, 아, 저 뭐야, 어, 강다니엘이 나오고 이럴 때도 보면 이제 상황들이 좀씩 바뀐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굉장히 잘생긴 애들하고 좀 다르지요. 어, 좀 다르지요. 그래서 점점 점점 이쁜 애로 갔다가 좀 개성 있는 애로 가고 이렇게 미감이 바뀌어요. 하지만 사람이 선호하는 거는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어, 아니 세상에 장동건이, 장동건이나 원빈 같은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그게 이제 그거지. 어, 장자나 이런 데 보면 어, 그렇게 나오는 거죠. 어, 사람들 입맛은 다 다르지만 어, 칠성급 호텔 주방장이 하는 요리는 모두 다 맛있다고 한다.
아, 그러니까 다르지만 나름의 보편성이라는 게 존재하는 거예요. 맹자에도 그렇게 나오거든요. 사람들 발 사이즈는 다 다르지만 신발 만들어 파는 놈이 삼태기만하게 크게 만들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사람 발 사이즈라는 게 기껏해야 뭐 이백이십에서 이백팔십 사이, 안 그러면 뭐 많아봐야 이백, 삼백 안에서 돌겠지. 뭐 사백, 오백짜리를 만들어서 뭐 할 거예요? 팔리지도 않는데. 그리고 정상적으로 어, 제대로 팔리는 건 한 이백삼십에서 한 이백칠십 사이로 팔리겠지. 그게 제일 수요가 많지 않을까요? 그냥 생각해봐도. 어. 그런 보편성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특수성과 보편성이 동시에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미라고 하는 게 다 달라요. 기준이 달라. 하지만 그런 보편성이라는 게 또 존재하고 그 보편성은 보통 사람들이 전부 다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서 그걸 동의합니다. 맛도 그래요. 맛도. 음식 맛 이런 것도 비슷해요. 어, 최근에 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유행한 게 중국 음식 중에 마라탕. 마라 드셔보, 그거 마라 아세요? 매운 거, 매운 거. 어, 매운 거. 어, 그렇게 해서 뭐 그런 것들이 유행을 하고 전혀 어, 저게 먹힐까라고 생각했지만 뭐 어느 정도 기준들이 있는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중국 거는 잘 안 먹힐 것 같지만 먹히는 건 먹히죠. 어. 그래서 그런 기준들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나름의 어떤 어, 그 시대마다 합의점들이 존재해요. 합의점들이 존재해요. 그게 그 당시에 먹히는 얼굴이에요. 어, 그게 인류 전체를 통틀어서 먹히느냐? 아니, 그런 건 당연히 아니겠지. 어, 그런 건 당연히 아니겠지. 본질적 미감은 없어. 하지만 현상적 미감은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동의하는 잘생긴 얼굴이 있느냐? 그거는 현상에는 없습니다. 현실에는 없어요. 그거는 이상적으로만 있는 거죠. 그건 이데아의 세계만 있는 거예요, 사실은. 어, 그래서 현상에 있는 거는 다수가 동감하는 거. 음. 지금 비티에스가 빌보드 일 위를 해도 우리는 그 노래를 들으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특수한 경우인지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저게 진짜 좋은 노래인가? 우리가 듣기에는 차라리 그러니까 칠공팔공 노래에 익숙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 노래를 들으면 금방 멜로디가 들어오고 이렇게 되는데 요즘 애들 노래를 들어보면 이게 정확하게 안 들어오죠. 이게 아마 익숙함의 문제일 거예요. 그러니까 어, 미감이 바뀌었듯이 노래에 대한 선호도도 바뀐 거죠. 어, 그리고 그 선호도를 못 따라간다는 건 뭔 뜻이에요? 죽을 때가 됐다는 거죠. 어, 뭐 다른 거 없죠, 뭐. 어. 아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도 이게 속일 수 없는 게 제가 늘상 하는 얘기 있거든요.
속일 수 없는 게 뭐 몸은 늙지만 정신은 안 늙어요. 정신이 안 늙으면 그런 거에 대한 선호도가 나와야 돼요. 하지만 선호도가 안 나오잖아. 정신이 이미 늙은 거예요. 어, 정신이 늙은 거예요. 그냥 그걸 인정하는 게 나아요. 그냥 늙었, 늙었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어, 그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아이폰을 오래 썼는데, 스마트폰을 오래 썼는데 배터리는 빨리 가는데 배터리만 갈면 될 것 같아. 아니, 배터리만 갈아도 안 돼요. 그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몸은 늙지만 배터리는 늙지만 어, 기능은 될 것 같아요? 기능도 안 돼요. 그래서 그냥 그걸 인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가면 제일 편해요, 사실. 어, 굳이 정신은 안 늙어요, 뭐 이런 식의 말하는 자체가 더 추접스러워. 음, 더 비극적인 거예요. 어, 그냥 늙으면 어때? 늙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어, 그냥 자연스러운 변화 중에 하나인데 그냥 그렇게 해서 긍정하면 돼요. 어, 어, 늙어서 죽어가. 누구는 안 죽었냐? <laughs> 누구는 안 죽었냐? 아니, 그런 정신 자세를 가지면 돼요. 어, 그러면 훨씬 편해져요. 그걸 버티려고 하니까 힘들어지는 거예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봐봐. 눈, 귀, 코, 얼굴에 이제 눈, 귀, 코가 다 있잖아요. 눈, 코, 입, 귀. 다 있어. 이것의 관계성에 의해서 잘생기고 못생긴 게 결정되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어, 잘생김의 본질은 존재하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잘생긴 게 어떤 거가 잘생긴 거야 라는 개념이 있어? 그것은 사실은 관계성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잖아. 눈, 귀, 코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본질은 없어 라고 말하는 걸 공이라 그래요. 어. 그래서 현상적인 그럼 잘생김이라는 건 없습니까? 현상적인 잘생김은 존재하지. 어, 왜 없어? 완전한 잘생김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지만 그거는 머릿속에만 있는 거예요. 머릿속에만 있는 거지 현상에는 존재할 수 없어. 어, 하지만 현상적인 잘생김은 없느냐? 있지. 어, 우리도 그런 거 있을 거예요. 지금 텔레비에서 이렇게 보면 어, 어, 쟤보다는 제가 더 잘생긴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생각은 하지만 실제로 실물로 보잖아요. 우리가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는 애들도 가보면 억소리 날 겁니다. 어, 저렇, 저렇게 생겼구나. 어, 약간 비사실적으로 생겼는데 뭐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그 정도가 나오지. 어, 아니 그렇지 않을까요? 그리고 일반인이 들어가면 그 여기는 워낙 이렇게 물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인 들어가면 이제 어, 사람이냐? 이제 이렇게 되겠지. 어, 너도 사람이냐? 이렇게. 음, 그래서 거기는 뭐 워낙 상황들이 좋으니까. 그러니까 잘생긴 개념이라고 하는 건 분명히 존재하고, 어, 현상적인 잘생김, 그 다음에 본질적인 잘생김. 본질, 현상.
현상은 다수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구십구는 될 수 있어도 백은 없어. 이건 백. 이거는 그냥 생각 속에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잘생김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백이 나올 수 있으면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사실은 백이 아니라면 어떻게 말하면 저것은 어, 완전하지 않은 거니까 어, 그것은 그 상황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본질이 아니, 저 뭐야, 항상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공이 되는 거고, 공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에, 그러면 현상에서는 전혀 존재하지 않느냐? 존재는 하지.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묘유라고 하는 거예요. 진공묘유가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잘생김이라고 하는 개념은 실제로는 어, 실제로는 관계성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고, 그리고 그것은 현상에서의 동의를 통해서 얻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본질에서는 공이고 현상에서는 존재하는 거죠. 어, 그래서 진공묘유라고 하는 거예요. 꿈도 마찬가지예요. 꿈도 마찬가지예요. 꿈을 꾼다라고 하는 개념도 그것이 본질이 존재하느냐? 본질은 존재하지 않는 거지만 어, 현상은 존재하는 거죠. 그 당시에 현상이 존재하죠. 어, 그럼 그 현상이 고정불변하게 있느냐? 그건 아니고 계속 변화하는 거고. 약간 복잡할 수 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것들이 그래요. 어, 모든 것들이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예, 부모 자식 간의 관계 분명히 존재하는 관계죠. 어, 분명히 존재하는 관계죠. 하지만 어렸을 때는 부모가 절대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거고 자식은 거기에 종속되는 거죠. 어, 먹을 것도 부모가 선택을 해주고 다 선택을 해주는 거죠. 하지만 점점 점점 커지면 애 비율이 품 안의 자식이라는 말이잖아요. 부모가 이만큼이면 사실은 엄마를 기준으로 하면 엄마 안에 있었던 거죠. 그리고 얘가 좀 커지면서 엄마 밖으로 애가 독립해 나오는 거고, 대부분 엄마가 모든 선택을 어렸을 때는 해주죠. 어, 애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하지만 얘가 점점점 커지면서 지선택권이 늘어나죠. 어. 그리고 점점 커지면 나중에는 이게 역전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자식이 경제력이 있고 부모가 경제력이 없고, 그러면 부모도 자식 말을 들어야 되고 어느 순간부터 점점 점점 이렇게 바뀌어가죠. 그리고 더 이상 자식에게 아마 키우다 보면 그게 있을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한 번씩 나타날 거예요. 아, 얘, 얘한테 더 이상 이게 내가 얘기하는 게 얘를 위하는 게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딱 들 때가 있어. 어, 나는 맞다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에 이건 더 이상 아니야. 이 관계는 계속 변해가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 자식의 관계가 존재하는 거고 그것은 변화 속에서 존재하는 거죠. 이 변화 속에 존재한다는 걸 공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본질은 없다는 거예요. 항상한 본질은 없다는 걸 공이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이 변화는 없느냐? 변화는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그건 묘유가 되는 거예요. 묘하게 실존한다. 음.
그런데 요, 요쪽 얘기로 다시 돌아와 가지고 아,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요. 눈깔이 하나인 놈이 있으면 이러면 좀 얘기가 달라져요. 지금까지는 요 관계, 여기서 상하 좌우 요, 여기 일 센티미터로 움직이는 걸로 미추가 결정이 됐는데 눈깔이 한 개 있는 놈이 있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럼 개념이 달라지죠. 어, 외눈바위가 있어. 외눈바위가 있죠. 저 희랍 신화에 보면 키클롭스라고 들어보셨어요? 외눈박이? 이렇게 크게 얼굴 가운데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어, 키클롭스라고 있어요. 걔가 타이탄족인데, 타이탄족인데 뭐 하는 거냐면 일종의 대장장이과입니다. 어, 대장장이과입니다. 그래서 어, 저 제우스가 벼락치는 무기, 그 다음에 포세이돈 삼지창, 그 다음에 어, 하데스 저 지옥 관리하는 개의 안 보이는 투구, 그걸 걔네들이 다 만들어준다고요. 어. 그래서 그런 걸 다 만들어주고 하는데 걔네들은 눈, 눈이 하나밖에 없대. 이게. 그래서 보통은 괴물로 나와. 보통 뭐 이런 게임이라든지 뭐 영화라든지 뭐 만화라든지 이러면 다 괴물로 나오는데 사실은 얘네가 되게 똑똑하고 애들이 심성이 착합니다. 그런데 왜 괴물로 나오냐면 눈깔이 하나라는 게 너무 강렬한 이미지를 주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전설 속에나 있는 거지. 뭐 상처를 입거나 뭐 해갖고 이렇게 하나일 수는 있어도 이거는 그렇죠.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이렇게 나오거든, 걔는. 어, 이렇게. 그건 좀 아닐 것 같아요. 인간 두개골 구조가 있는데 어떻게 이게 이렇게 바뀌겠어. 어, 그러면 인간이 아니고 종이 다르다고 이제 구분을 해야겠죠. 어, 그래서 그런 놈의 입장에서 보면 사람, 사람은 이제 이질적인 거죠. 그래서 자, 봐봐. 눈, 귀, 코는 다 있다라는 설정 속에서 우리가 그것의 조합으로 미추를 구분해. 미추를 구분해. 그러니까 눈, 귀, 코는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눈, 귀, 코는 있고 요 관계성은 없다. 관계성은 정해져 있지 않다. 눈, 귀, 코는 있다. 이렇게. 그렇게 주장하는 거를 아공법유라고 합니다. 잘생긴 건 없는 거고 요 눈, 귀, 코는 있는 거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요 법이라는 게 요소는 있다라는 거예요. 요소. 눈, 귀, 코 이런 요소는 있다. 여기서는 이건 요소라는 뜻이에요. 아공법유. 어, 요소는 있다. 그러니까 잘생김이라는 관계성은 없는 거지만 요소는 있다. 이렇게 이렇게 주장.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을 유부라고 합니다. 유부.
있다라고 말하는 부파, 음, 주장하는 학자들. 설한다. 이게 뭐냐면 설하는 일체는 존재한다라고. 그러니까 원소로 얘기하면 어, 백사십사 개의 원소는 존재한다. 그러니까 산소, 수소 이런 것들은 존재한다. 단지 그런 것들, 이런 요소들이 결합에 의해서 뭐 사람도 되고 뭐 동물도 되고 사물도 되고 이렇게 이 요소는 존재한다. 하지만 그러한 결합관계에 의한 것들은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본질적으로 없다. 현상은 있지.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 향로가 있어. 그럼 향로라는 건 있지. 하지만 그 본질이 있느냐? 이것은 계속해서 흙이 어떻게 구성되느냐의 요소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요소는 있는데, 이 요소는 있는데 본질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현상은 있는 거고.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돼? 별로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어. 아니, 요소들이 이렇게 이렇게 결합되니까 그 요소는 존재하는 거고, 요소는 존재하는 거고, 그 다음에 본질적으로 이것은 이게, 이게 항상한 거냐? 그런 건 아니지. 이건 깨면 깨지는 거고, 또 다르게 분해되는 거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플라스틱은 잘 안 썩어요. 뭐 오백 년이 가요. 뭐 백 년이 가요. 뭐 몰라. 얼마 가는지 모르겠는데, 뭐 센 거는 뭐 가고, 그 다음에 제일 오래 가는 것 중에 뭐 방사능은 뭐, 뭐 얼마가 가고, 그 천적으로 없어지려면 뭐 얼마가 걸리고, 뭐 이렇게 해서 다 분해가 안 돼요 라고 말하지만 분해가 안 되는 건 아니죠. 늦을 뿐이지. 서서히 되는 거죠. 어, 서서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계속 고정되어 있느냐? 그건 아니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일반 흙에 비해서 이렇게 도자기로 구워 놓으면 훨씬 더 오래 가겠죠. 하지만 이걸 그대로 냅둬도, 아무도 손을 안 타고 그대로 냅둬도 만 년 정도 지나면 다 삭아서 없어질 거예요. 아니요, 뭐 십만 년 넣어버리면 다 삭아서 없어질 거예요. 이게 공기 중에 조금씩 조금씩 갈리겠죠. 어, 그렇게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변화하는 거죠. 어, 그렇게 변화한다라는 것 자체를 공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 본질은 없는 거고, 현상은 지금 이 현상으로 있는 거고, 요소는 안 변한다라고 이 사람들은 얘기하는 거예요. 어, 본질, 현상, 그 다음에 요소. 요소들의 관계성이 현상을 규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눈, 귀, 코는 그대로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사람이면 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아공법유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이게 공개념의 일 단계, 일 단계. 근데 이 단계에 오면 아공법공이거든요. 이건 여기선 야, 이건희 회장이나 나나 어차피 몇십 년 지나면 다 뼈가루에 흙 되는 거 아니야? 똑같은 인생 아니냐? 그게 그거 아니지. 인생 거지같이 사는 사람들의 전형적 사고예요.